제 핸드폰 배경화면을 아 <laughs> 미쳐 책임지셨, 책임지셨던 태연 선배님 와와아 가수가 되고 싶다는 꿈을 갖고서는 이게 어떻게 할지 모르잖아요 오디션을 볼지 말지 아, 그래서 방법을 모르니까 선배님을 보고 그 길을 따라다녔었어요 아카데미도 다니고 아 태연이 아, 다녔던 진짜. 아카데미 네, 네. 아 청년시대 선배님의 노래로 아홉 명이서 같이 무대도 하고